당뇨에 먹어도 되는 추천 간식. 당뇨 있으신 분들 간식 때문에 매일 고민하시죠? 오늘은 매일 먹어도 되는 간식 첫 번째를 알려드립니다. 당뇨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식단입니다. 약은 혈당을 잠시 낮출 뿐 당뇨를 조절하는 진짜 힘은 식습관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참기만 하면 더 힘들죠. 먹지 말라는 건 많고 조금만 먹어도 허기지고 그래서 스트레스가 쌓입니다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당뇨 있어도 매일 먹을 수 있는 간식 첫 번째, 바로 다크 초콜릿입니다. 당뇨인데 초콜릿을 먹어도 된다고? 놀라셨죠? 하지만 다크 초콜릿의 카카오 폴리페놀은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혈관 건강과 인슐린 민감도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단, 아무 초콜릿이 아니라 설탕 적고 카카오 함량 높은 다크 초콜릿을 선택해야 합니다. 당뇨라고 간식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. 올바른 간식을 고르면 오히려 몸을 지킬 수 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눌러주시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